안녕하세요, 도겸입니다. 오늘은 저희는 경북 안동에 있는 예끼마을,
떼끼?
예끼 이놈 예끼마을이랑 뭐 도산서원, 그 다음에 뭐 안동 찜닭, 강고등어 한번 먹으러 저희가 가보겠습니다.
어허.
오늘 영상은 바이크 타는 장면은 많이 없고 좀 전체적으로 저희 여행하는 영상 저희 주제에 맞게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도산서원이 더 뭐 가깝나 보네?
그럼 도산서원부터 가자.
그럴까? 여기 좌회전해야 돼? 야, 도산서원 뭐 얼마나 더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거?
그러게. 아까 1.5km인가 1.8km라고 했어.
여기서부터?
아니, 아까 저 입구에서.
아, 거의 다 왔네. 여기서 우리 좀 세팅을 하고 올라가야지.
네, 내려서 좀 구경하겠습니다, 저희는.
가자.
앞에 보면 요렇게 책자 같은 것도 있거든요.
응.
요걸 보고 이제 보면서 한번 둘러보는 게
일단 매표는 이렇게 여기 보면은 어른 2명 3,000원. 일단 입장료는 1인당 1,500원 정도 하고, 역시나 앞에서 체온 측정하고 들어와야 돼요. 요즘 어딜 가나 다 체온 측정이야, 그지? 퇴계이황? 야, 도산서원 한번 설명해줘.
도산서원이 뭐냐면, 도산서원은 그 퇴계이황, 그러니까 도산서원이 두 가지로 지역이 나눠져.
어.
앞쪽이랑 뒤쪽이 있는데,
아, 그래?
만들었다더라고.
요거 좀 보고 가자. 여기 호수 이쁘다.
과거 시험을 보았던 자리를 기념하기 위해 세운 비석과 비각이.
그게 저건가 보네.
그지?
맞나?
마주보는 강변의 소나무가 우거진 비각이 세워져 있다. 맞네.
맞네.
저게 취사단. 저 맞은편에 있는 게. 그지?
응.
비바람을 막기 위하여 그 위를 덮은 집. 비각. 도산서원 전경입니다. 들어왔어 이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여기 제자들이 공부, 왼쪽에 제자들이 공부하던 기숙사.
이게 기숙사라고?
한마디로 기숙사지, 기숙사.
원룸이야?
원룸
원룸. 아, 이게 제자들이 머물던 기숙사네.
한 달에 얼마 냈노?
한 달에 32만원.
기숙사 얼마고?
아, 근데 각 1인 1실인가?
1일실이 아니겠지.
방 한번 볼게요, 안에.
와, 장판 깔아놨네.
장판 새 건데, 요즘 장판인데 이거?
장판 깔아놨네. 전기도 들어오네. 콘센트도 있네.
방 생각보다 엄청 커. 몇 명씩 썼나 보다. 일단 1인 1실은 아닌 걸로.
다인실, 다인실.
아, 다인실. 여기도 방이 220V 전기도 들어와 있고, 220V 다 들어와 있는 걸로.
아, 사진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겠다.
<laughs> 이거 문 되게 아기자기하다. 귀엽네. 여기 서당이라고? 아, 여기서 공부하던데?
부산서당. 여기서 딱 앉아가지고,
하늘 천 따지 그거 하는 데인가?
내 이놈! 그거밖에 못하겠느냐?
하늘 천 땅지
그거밖에 못하겠느냐?
그거밖에 못 하겠는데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만둘게요.
그 밀린 수업료는 좀 주고.
일단 엄청 생각보다 엄청 막 크진 않은데 위치가 되게 좋네. <laughs>
이제는 다 이제 제자들이 퇴계 선생 사후에 다 지은 건물들. 요 방금 우리가 본 두 개만 그 퇴계가 그 생전에 지었던 건물이고,
나머지는?
사후에 제자들이 지은 거.
아, 원래 두 개밖에 없었고 건물이?
길은 가면 되지 않느냐.
<laughs> 가입시대 빨리.
가시게.
응.
유물 전시관인데 여기?
이거는 그건가 보다. 그럼 원래 있던 건물이 아니라 나중에 그 뭐 전시 같은 거 하려고 따로 지은 건물가 딱 봐도 건물 틀리네 모양이.
유물 전시관. 에어컨도 있어?
옛날 건물에 에어컨 환풍기가 달려있어.
저희 이제 다 구경하고 이제 예끼 마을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술가 끼가 있는 마을인가?
아 맞아, 예술가 끼가 있는 거.
예끼 마을로 한번 이동해서 구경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view는 진짜 이쁘다니까. 응.
예끼마을.
찍고 있냐?
예끼마을 찍고 있지. 형이 안 찍을 것 같아서, 안 누르고 있는 것 같아서. 예끼마을, 예술의 끼가 있는 마을.
아, 이게 예끼마을. 난 예끼 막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예술가 끼가 있는 마을이네. 저기 밑에 차 대놓고 한번 구경할까 마을?
이쪽, 이게 예끼 마을인 거야?
그런 거 같아.
여기는 건 다른 데고?
이게 다 그거 같은데 이게? 다? 오천 유적지네. 군자마을. 응. 우리 현재 위치가 여기, 현재 위치 여기고, 그지? 여기가 현재 위치고. 아, 이거 한 바퀴 걸으려면 엄청 길겠는데?
그러니까 예끼 마을은 여기야, 형. 여기 그냥 순례길이고.
아, 요거 순례길이고 여기에 예끼마을이구나. 문화단지, 여기에 선성현 문화단지. 오, 맛있겠네. 도산서원 우리 아까 갔다 왔었고, 여기 군관청. 현재 위치가 우리 여기야. 일로 들어가긴 들어가야 되네.
아, 맞네.
응. 나 이게 길이 이쁘다. 이거 선성수상길.
아, 저기.
이거 한번 찍고 가자. 이거 길 걸을만 하겠는데 시간 많을 때 오면은?
그렇겠지?
이거 봐.
이렇게 안동 호수를 가로질러서 이 길이 저렇게 해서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보이나 이게? 보이네? 쭉 이렇게 길이 있는데 이 길이 몇 킬로라고?
꽤 길어.
<laughs> 꽤 길어 그냥. 야, 나 고구마 엄청 먹고 싶다. 그지?
나 너무 답답해서 못 먹어.
아니야, 군고구마는 촉촉해. 안 팍팍해.
답답해.
촉촉하다고. 어?
사람이 아무도 없어.
<laughs>
너 거기 있느냐? 나 여기 있다. 알지?
이거 그거다. 게임. 던지는 거. 저 항아리 넣는 거. 아, 길은 이쁘게 잘 해놨네, 여기. 산성공원. 저게 공원이네, 저 위에가.
아, 지금 여기 뒤에 보이십니까?
잠깐만, 잘 잡고 있네.
아, 잘 나오지.
오케이, 잘 나온다.
앵글이 딱 봐도 보이십니까? 와, 진짜 이쁘다. 산성 이게 이쁘네 여기가. 이게 가족 단위로 뭐 산책도 하고 약간 그렇게 많이 오는 것 같네요.
그지? 와, 여기 카페 이뻐. 여기 길 되게 이뻐요, 여기. 여기 사람들 사시는 것 같은데. 어이구. 아, 가. 아, 이게 그 길이구나. 아까. 길 되게 이쁘죠? 장미. 자, 매화인가?
소개할게. 내 와이프야.
아, 그래? 그 뒤에 딸이야?
따라오세요. 그럼 똑같아 내 새끼.
<laughs> 어디 있는데?
돈 벌러 갔어. 미국에.
아, 미국으로?
아, 돈 벌러 갔어. 오케이, 이제 갑시다.
자, 이제는 우리 숙소로 이동하고 그 근처에서 이제 저녁 먹을 거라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고고.
저희 생활의 달인에 나온 남실내 나왔습니다.
맛집이에요.
맛집이라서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돌뼈.
엄청 맛있어 이거.
오돌뼈, 오돌뼈.
응. 자, 오돌뼈, 그 다음에 이거는
간장 불고기.
먹어봅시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오돌뼈가 원래 이 오돌뼈래.
그러니까.
근데 진짜 식감이 좋아. 이거 간장으로 맛있어. 우리 오늘 로또 못 샀어.
아, 대신 즉석복권 20억짜리.
야, 이거 로또 더 싼 거 아니야?
20억짜리랑 2억짜리.
어허.
큰일 났다 이거.
오늘
만원씩 샀는데 이거 우리 뭐 몇 배 되는 거야 이거 오늘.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오늘 내일 서울 가야겠네. 바이크 타고 그냥.
영상에 우리가 기변하는 영상 올라왔다. 그러면 바로 그냥 로또 된 거라 생각하면 돼.
복권?
복권 됐다 생각하면 돼.
오케이.
근데 2억.